문경하면 어떤 게 가장 먼저 떠오르시나요? 문경새재, 용추계곡? 문경의 매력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레저와 스포츠, 역사와 문화는 물론 사계절의 아름다움을 품은 비경까지 우리가 몰랐던 문경, 지금 만나러 갑니다.
문경에 가면 문경새재 있고 찻사발도 있고. 안녕하세요. 가수 장하온입니다. 볼 것도 참 많고 즐길 것이 많은 문경. 어떤 것들을 느끼고 또 즐길 수 있는지 여러분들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친구와 함께 그리고 가족과 함께 혼자서도 충분히 즐거운 시간 보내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저 하온이와 함께 즐겨볼까요? Let's go 문경!
최첨단 멀티미디어 체험은 물론 탄광촌과 드라마 세트장, 액티비티를 즐길 수 있는 에코월드. 경상북도 유일의 폐광지역 진흥지구로 폐광지역을 문화생태 테마파크로 완벽 변신한 곳인데요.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즐길 수 있어 많은 사랑을 받고 있답니다.
네, 저는요, 문경 에코월드에 와 있는데요. 우리나라의 역사를 느낄 수 있는 곳부터 또 가족들과 함께 할 수 있는 공간까지 다양하게 마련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저쪽에 거미열차, 이곳에 또 명물이라고 하는데 저도 한번 타보러 가볼게요. 와, 거미열차! 갱도 체험하러 갑시다!
에코월드에 왔다면 꼭 타봐야 할 거미열차. 폐광의 갱도를 이용해 만든 레일 위를 달리는데요. 어떤 체험을 하게 될지 기대되시죠?
이 거미열차는 갱도 체험을 할 수 있는 열차라고 해서 탑승을 해봤는데 일단 처음에는 잠깐만 무서워요. 잠깐만, 동물의 소리가 막 들리고 잠시만요. 갑자기 돌아가고 있어요. 뭐야?
갱도 안에는 몇 개의 스팟이 있는데요. 이 스팟에서 석탄 에너지와 미래 에너지에 대한 설명을 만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정차한 뒤 캐릭터가 설명하는 재미있는 이야기를 듣는 거죠.
귀여운 캐릭터가 이렇게 또 석탄기 시대를 설명을 해주니까 마음이 놓이고 너무 또 고마운 곳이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다시 한번 또 쭉 가볼까요? 이곳은 어디입니까?
석탄기 시대에 대해 설명을 들어봤는데요. 귀에 쏙쏙 들어옵니다. 어린이들도 재미있게 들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제 광부들이 여기서 지금 석탄을 캐고 있는 거잖아요. 정말 먼지 많은 곳에서 고생했어요. 우리 광부님들이 광부님들 생각에 또 눈물이 또 납니다, 여러분.
계속해서 가다 보면 예전 탄광 속의 모습을 재현한 모형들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오랜 시간 탄광마을로 유명했던 문경의 역사죠. 뿐만 아니라 빠질 수 없는 미래 에너지 이야기까지 알차게 채웠습니다.
와, 시간이 너무 빠르게 지나갔는데요? 이 석탄기 시대부터 60, 70년대를 지나 또 미래의 도시까지 또 귀에 쏙쏙 박히게 설명을 해준 우리 거미 캐릭터에게도 감사하고 광부 아저씨들께도 감사합니다.
재미있는 문경의 탄광 이야기를 통해 에너지에 대한 공부까지 할 수 있어 일석이조.
수고하세요. 네, 안녕히 가세요. 와, 15분 동안 또 갱도 체험을 할 수 있었는데요. 너무너무 유익한 시간이었고요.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아이들과 또 친구들과 함께 여기 오셔서 한번 경험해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강추! 거미열차 짱!
어린이들도 안전하게 즐길 수 있는 이곳은 바로 자이언트 포레스트인데요. 다양한 놀이 체험도 즐길 수 있고 넓은 잔디밭을 뛰어다니며 즐길 수도 있습니다. 다양한 테마를 가진 AR 증강현실 체험과 놀이도 가능하답니다. 많은 드라마가 촬영되고 있는 가은 오픈 세트장도 눈여겨봐야 할 에코월드의 히든 스팟. 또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곳이 바로 이 은성광업소 사택촌인데요. 아주 특별한 체험을 할 수 있답니다.
여러분, 이곳은요, 옛 은성광업소 사택촌을 재현한 곳이라고 합니다. 옛날 광부들이 살고 있는 그런 또 풍경들을 잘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한번 구경해 볼까요?
포장마차나 구판장과 같은 가게들도 잘 재현돼 있어 실제 같은 착각까지 들 정도.
여기는 또 문이 열려 있는데, 파전 파는 곳인데요? <laughs> 와! 여러분, 이거 자전거 진짜 옛날 자전거, 여러분. 기억나시나요? 따릉따릉, 따릉따릉, 따릉. 옛날에 또 쥐 잡는, 쥐를 잡자, 쥐를 잡자, 찍, 찍, 찍. 너무 신기해. 이거는 영화 포스터인가 봐요, 저쪽.
한쪽에는 마지막 광산인 은성광업소 사람들의 생활 모습을 살펴볼 수 있도록 생활시설도 재현해놨는데요. 이렇게 보니 한층 더 가깝게 느껴지는 것 같네요. 에코월드를 뒤로하고 함께 떠난 다음 문경은 어디일까요?
와, 진짜 공기도 너무 좋고 나무들이 너무 예뻐요. 저는 지금 돌리네 습지에 와 있는데요. 둘리네? 돌리네 습지? 어떤 곳일지 정말 궁금합니다. 저쪽에 해설사분이 계시는데요. 얼른 가서 자세하게 여쭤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해설사님, 문경에 오면요, 이 돌리네 습지에 무조건 꼭 와봐야 된다고 해서 제가 와봤는데 어떤 곳인지 너무 궁금합니다.
예. 예. 맞습니다. 우리 문경 돌리네 습지는 아주 귀중한 습지예요. 이 돌리네가 뭐냐 하면은 석회암지대의 주성분인 탄산칼슘이 빗물하고 지하수에 수천만 년 동안 녹아가지고 이 높은 산이 반대로 그릇처럼 푹 꺼진 걸 갖다 돌리네라고 합니다. 우리 문경 돌리네 습지는 아무리 가물어도 물이 항상 일정량을 유지하고 있어가지고 벼농사를 지을 수 있는 습지로는 국내에서 유일하게 하나, 전 세계적으로 6개밖에 없는데 우리나라 하나 있는 아주 귀한 습지랍니다. 예, 여기가.
참 소중한 돌리네 습지. 전망대 위에서 한번 살펴봤습니다. 정말 시원하죠?
오! 정말 밑에서 보는 거랑은 다르게 나무들이 어린 새싹들을 피워서 연두빛을 하고 빼곡히 쌓여있는데 너무너무 예쁘네요. 공기도 너무 좋고 먼지도 하나 없어서 정말 맑습니다.
조금 더 가까이 살펴보기 위해 습지 쪽으로 이동해 봤는데요.
와, 정말 물감을 쫙 뿌려놓은 듯한 풍경이 제 눈앞에 계속 펼쳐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짠! 이곳이 바로 돌리네 습지입니다. 오, 올챙이다! 대박! 저 올챙이는 개구리 올챙이가 아니고 두꺼비 올챙이라고 해요. 두꺼비. 두꺼비 아기들 엄청 많네요. 우와, 저기까지 있어요.
길을 걷다 만난 독특한 나뭇가지들, 정체가 궁금하시죠?
이 옆에를 보시면요, 여러분. 이곳이 미소 서식지라고 합니다. 미소가 이 미소가 아니라요. 이름 모를 곤충들이 머물 수 있는 곳이라고 하는데요. 사슴벌레도 있고요. 개구리, 양서류 이런 아이들이 이곳에서 또 자라난다고 합니다.
돌리네 습지에는 멸종위기 야생동물 6종을 비롯해 932종의 야생생물이 살고 있는데요. 이런 지형과 생태는 세계적으로도 희귀하다고 합니다. 천천히 다양한 생물들을 만나며 걷다 보니 도착한 곳. 돌리네 습지를 더 가까이 느낄 수 있는 곳이었는데요.
여기도 데크길이 있는데 탐방로 한번 걸어볼게요. 야!
우리나라 유일 보호구역으로 지정된 돌리네 습지는 전 세계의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주목을 넘어 보호를 받기 위해 람사르 습지 등록을 추진 중에 있다고 합니다. 어디에서도 만나기 어려운 희귀하고 소중한 문경의 자연유산인 돌리네 습지까지. 볼거리 가득한 문경, 지금 만나보시면 어떨까요?